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
이쪽이야, 씨발라마, 바이루! 아! 잔나 쉴드 개 극혐. 아, 까비야.
이쪽이야.
뭐야, 씨발. 어디 갔지? 렉사이 어디 갔냐? 얼건잼, 얼건잼. 빼, 이 새끼야. 포지션 씨발, 나스가 너무 탱키야, 이거. 제발. 주랩! 나서스 탱커잖아요. 원딜 먼저 치시지. 뒤에 있는 루시안 치다가 나서스 딱밤 프리 딜. 나 새끼야 씨발 바로 죽었어 이 새끼야. 정신 나간 새끼야. 아니 말이 되는 소리를 좀 해라. 야, 루시안한테 붙으면 바로 씨발 옆에 있어가지고 딱밤 때려맞는데 뭔 소리 하고 있어. 이거 맞는 소리지. 이게 어떻게 내가 루시안 때리냐. 루시안 때리면 그 앞에 있는 씨발 나서스한테 딱밤 프리 딜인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적이 전장
아, 답도 없네. 아, 씨발. 자, 물 하나 키고, 침착하게, 앞에 좀 해주면서,
제압되었습니다.
바루스까지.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고.
더블 킬.
씨발 새끼들아! 형의 반만 닮아봐! 개새끼들아! 따라와서 따라와봐. 씨발놈아, 얼건가. 얼건잼. 어? 진짜 따라오냐? 얼건잼. 얼건잼. 비전잼. 얼건잼. 궁잼. 얼건잼. 씨발! 아, 존나 아깝다, 이거. 아, 존나 아깝다, 씨. 아니, 집중해서 이겨보자, 좀. 솔직히, 저런 새끼들 상대로 지고 싶냐? 어? 다음 용 30분 45초야. 호응만 잘하자. 탈론 솔직히 말해서 아무리 먹고도 저때 히드라 요우무 라이면 솔직히 말해서 원딜 후삭에다가. 아, 씨발놈들아, 맵 좀 봐, 이 개새끼들아. 아, 맵 좀 봐. 맵 좀 봐, 개새끼야. 족같은 새끼야.
잡았어? 녹턴 도망을 잡았어? 바로스? 게이득. 이 정도면 이득이다. 솔직히 이득 많이 봤다.
주변.
녹턴 도망가면서 바로 찾았으면 이득이다. 솔직히 이득이다. 개이득이다. 아, 나스 뭐야, 씨발, 이 새끼. 아, 존나 세네.
적 더블 킬. 적에게
아, 존나 세네. 아니, 좀 빨리 좀 걸지. 렉사이 합류하기 전에. 아니, 나서스 드립 치지 말고, 얘들아, 남 탓하는 게 아니다. 4대 5면 이니시를, 걸어야 되는데, 니들은 그게 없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무조건 이기는 타이밍이 있는데, 니들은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조합 드립 치지 말고, 아, 조합 드립 치지 말고, 렉사이가 보세 밀고 스플릿하고 있을 때, 그때.